구미 환경자원화시설 쓰레기 매립장 내에 야적해놓은 쓰레기 더미에서 지난해 11월에 이어 최근 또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이 때문에 대기 오염은 물론 쓰레기 더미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와 악취 등으로 인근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구미시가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서곤 있지만 뒷북 행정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낙성기자입니다.
지난 10일 야적된 생활 쓰레기 더미에서 화재가 발생했던 구미 환경자원화시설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처리하지 못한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쓰레기 더미 내부 열에 의해 자연 발화되면서 화재가 발생했고 지난해 11월에도 불이 나 엿새 만에 진화됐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쓰레기가 타면서 내뿜는 대기오염 물질과 쓰레기 더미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와 악취 등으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민들과의 약속이 안 지켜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게 화가 나는 상황이지만은 특히 이렇게 불이 나버리면은 주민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5분 화재로 인해 갖고 침출수를 막아주던 그 차수막까지 지금 녹아버렸습니다.
이곳에 반입되는 생활 쓰레기량은 하루 평균 230톤. 하지만 소각장 설비는 하루 200톤에 불과해 처리하지 못한 쓰레기를 쌓아둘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2007년에 사용이 종료된 구포 쓰레기 매립장 쓰레기 11만 톤도 이곳으로 가져와 아직도 5만 톤이나 남아 있습니다. 구미시는 야적된 쓰레기 더미에서 화재가 반복되자 올해 30억 원을 들여 외부 업체의 쓰레기 일부를 위탁 처리하는 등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외부에 위탁 처리해가지고 고리 이제 처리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조례를 개정해서라도 매립하는 방향으로 추진하려고 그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또 하루 100톤 처리 규모의 소각로 증설을 추진하고 있지만 5, 6년 뒤에나 문을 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구미시의 뒷북 행정으로 주민들의 고통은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TBC 김낙성입니다.